안녕하세요. 오늘 미니카를 접어볼 건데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네모를 접으세요. 레전드 미니카 접을 거예요. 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를 일단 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거 뭐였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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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리고 또 여기를 이렇게 해주세요. 지금 여기 이 상황에서 이거를 좀 안 되신 분들은 조금 접어주세요. 많이 접어야 돼요. 그러면 멋진 모습이 안 나오거든요. 여기에서 여기를 잠깐만요. 예, 반드시 접어요. 예. 꼭 반드시 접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하시고요. 펼쳐주시고 다시 접고, 여기에서 여기를 반을 딱 쫙 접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여기를 펴서 빼고 여기를 이렇게. 그러면 이런 모습이 나왔을 거예요. 이런 모습, 이런 모습. 이거 뭐 넘어지려고 했어. 이 검정색 넘어지려고 했거든요. 이게 핸드폰 거치대. 그래서 지금 일단 이쪽 부분 있잖아요. 이쪽 부분을 뒤집으세요. 뒤집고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를 이렇게 접으시면 되고요. 여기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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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일반 미니카 접듯이 이렇게 해주면 이런 모양이 됐을 거예요. X표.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접으시면 이런 네모 모양과 이렇게 네모 모양이 나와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거 여기 손, 이런 데 손을 넣으면 이런 게 있거든요. 이런 거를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못한 분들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좀 기다려줄게요.
다 됐으시면 여기를 넘겨주세요. 방금 넘기듯이, 아니 방금 여기 손 넣은 거 있잖아요. 손 넣은 거랑 똑같이 해주세요. 여기도 또 넘겨주세요. 방금이랑 똑같이. 이런 데 있잖아요. 여기는 이렇게 해주시고요. 위로 이렇게 접으시고 여기를 이렇게 넘겨서 여기를 이렇게 해주시고 이 선 있죠? 이 선. 이 선으로 이거를 여기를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이게 이렇게 하면 무릉무릉 이렇게 연기 나오는 데가 완성됐어요. 이 반대쪽도 해주세요. 지금 여기 있잖아요. 이거를 다시 이거 이렇게 넘겨주시고요. 이거를 넘겨줬으면 반대쪽도 여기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그 전이랑 만들 때 똑같이 하면 돼요. 여기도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여기 패치도 펼쳐주세요. 여기도. 이렇게 했으면, 여기를 그러면 여기를 접어주세요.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시고 여기도 여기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그잖아요. 이렇게 집어넣을 거니까 이거를 이렇게 해주세요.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시고 잠깐만요. 여기도 또 똑같이 접어주시고 여기 이런 데 있잖아요. 여기를 접어주세요.
레전드 미니카 접고 있습니다. 여기도 방금 여기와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 좀 어려우신 분들은 계속 많이 연습을, 다른 미니카들을 먼저 연습을 먼저 해보세요. 그러면 이런 것들도 다 쉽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고 뒤집어 주세요. 이런 부분 여기 있잖아요. 여기를 이거 빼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이거를 펼치시고요. 지금 여기도 주세요. 그러면 여기 이런 부분에 이거를 넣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를 넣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레전드 미니카 완성. 잠깐만요, 여기 이렇게 하면 레전드 미니카가 완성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멀리 날려지거든요. 이렇게 쳐가지고 대결할 때 제일 좋은 저건 미니카예요. 짜잔.